나는 내용 읽어. 내가 나지.
제목 고마워 우리 딸. 쿵쾅쿵쾅 너는 커다란 소리를 내면서 엄마 뱃속으로 찾아왔단다. 안녕 우리 딸. 아빠 목소리 들리니? 우리 딸의 얼굴을 처음 본 날 코끼리만큼 커다랗게 응애 응애 울지 뭐야. 엄마 아빠에게 와줘서 정말 고마워. 영차 영차. 우리 딸이 처음으로 뒤집었을 땐 커다란 선물을 받은 것보다 더 기뻤어. 다온이가 이렇게 누워만 있다가 뒤집어서 기어가는 거야, 처음으로. 그럴 때가 있었어, 다온이. 처음에는 다온이가 누워만 있다가 이렇게 못 뒤집었어. 지금 누워봐, 다온아. 누워서 뒤집어봐. 응. 금방 하지?
어.
이거를 못했어.
어.
힘이 없어서. 그러다가 처음으로 이렇게 뒤집기를 한 거야. 되게
근데 이건 뭐예요?
이제 뒤집으라고 할아버지 할머니가 이렇게 장난감으로 놀아주시는 거야. 토실토실 두 다리로 일어선 널 보며 엄마 아빠 마음은 두근두근 콩닥콩닥. 지금 다온이 뭐 걸어다닐 수 있지?
응.
처음에는 못 걸어다녔어. 그래서 이런 거 자꾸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걷기 연습을 한 거야, 다온이.
뭘로?
이런 거 물건 같은 거 찾고 걸어다니고 그랬어.
그리고 이거 앉아서
보행기도 탔어, 옛날에.
어떡해요?
너 보행기 타서 그때 뭐냐 자몽 먹었잖아.
어?
자몽. 사진 있어. 나중에 아빠가 보여줄게. 엄마 밥이 최고. 우리 딸이 맛있게 얌얌 먹으면 세계 최고 요리사가 된 것만 같아. 아빠도
내일 밤에 보여줘.
알았어. 아빠도 우리 다온이가 밥 맛있게 먹어주면 그렇게 기분이 좋더라. 밤마다 요술콩을 먹고 쑥쑥 자랐나? 조그맣던 아기가 벌써 이만큼 컸네. 분홍 드레스 입고 공주님으로 변신. 엄마 아빠도 웃게 만드는 요술 공주님이지. 선생님 좋아요. 친구들도 좋아요. 멋진 그림도 함께 그리는 우리 딸은 100배로 더 좋아.
감기 걸려 아팠을 땐 많이 힘들었지? 씩씩하게 나와줘서 정말 고마워, 다운아.
이건 뭐예요?
얘 토미 같은데?
인형이잖아. 토끼잖아.
다운이도 토미 토토 있지? 토끼 인형?
응. 근데 이건 왜 속상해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가 아파서 그런가 봐.
응.
엄마, 내가 들어줄게요.
아니, 근데 이건 안 돼요, 멍멍이는?
응?
응. 이 멍멍이는 왜 안 데려가요?
여기 마트에?
응.
마트는 강아지를 데려올 수가 없어요.
왜요?
왜냐하면 마트에는 음식물을 파는 곳이라서 개가 마트에 들어오면 그 개에서 털이 날려서 음식물에 들어갈 수가 있어. 똥이나 오줌 쌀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 껍질 있는 건 괜찮은데, 여기 케이크나 이런 거에다가 똥 싸면 안 되니까요.
이런 데도 싸면 안 되지.
응.
엄마, 내가 들어줄게요. 엄마에겐 힘센 로봇보다 든든한 우리 딸. 밤 늦게 온 아빠도 너의 뽀뽀 한 번에 달콤한 아이스크림만큼 행복해진단다. 맛있는 사과를 아빠 입에도 쏘. 우리 딸이 주는 사과는 세상에서 제일 맛난 꿀 사과야. 안녕하세요. 배꼽 인사도 잘하는 자랑스러운 우리 딸. 다운이도 인사 잘하지? 경비아씨 만나면 안녕하세요. 아주 잘하고 있어, 우리 다운이. 인사성이 바른 게 아주 좋은 거야.
바보 아니에요?
오, 똑똑한 사람이 이렇게 인사를 잘해. 그래서 어린이집 가서 선생님들 보면 선생님 안녕하세요. 교장 선생님 보면 교장 선생님 안녕하세요. 부원장 선생님 보면 부원장 선생님 안녕하세요. 원장 선생님 보면 원장 선생님 안녕하세요. 꼬박꼬박 인사 잘해, 다운아.
음.
그러면은 다운이가 선생님들한테 예쁨을 많이 받아. 알았지? 가끔은 울고불고 떼를 쓰고 심술도 부리지만 미안해요. 이렇게 말해줘서 정말 고마워, 다운아. 엄마 미안해요. 이렇게 삐뚤삐뚤 글씨로 잘 썼네, 우리 친구가. 다운이도 나중에 글씨 배우면 이렇게 엄마한테 편지도 쓸 수 있어. 엄마 아빠 품에서 자장자장 잠든 모습, 통통하고 따뜻한 볼도 예쁘고 말랑말랑 보드라운 발도 예쁘네. 아빠도 우리 다운이 발 잡는 거 되게 좋아해. 말랑말랑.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하는 우리 딸. 엄마 아빠는 우리 딸이 있어서 너무너무 고맙고 정말 정말 사랑해. 다운아. <laughs> 자자 이제.